배터리와 호환 가능한 제품 사양을 알고 계신가요? 네오큐에서 알려드릴게요. 네오큐 배터리와 호환 가능한 제품 사양으로 24V 20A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전류는 소비전력 나누기 전압입니다. 즉 400W를 24V로 나눈 값 16.67A의 값이 나옵니다. 그럼 왜 500W는 안 되는 걸까요? 단순 계산에 500W를 24V로 나눈 값은 20.83A인데 이는 배터리 최대 전류 공급 한계인 20A를 약간 초과합니다. 결론으로 24V 20A 배터리는 400W 16.67A의 전류를 공급이 가능하며 500W 모터는 전류를 20.83A로 초과하게 되어 배터리 과부하 또는 과열과 배터리 수명 단축을 초래합니다. 따라서 24V 400W는 배터리의 전압과 용량에 맞는 안정적인 조합이지만 500W 모터는 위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400W가 적정 범위입니다. 충전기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충전기마다 디자인이 상이하지만 완충이 되기 전엔 빨간색이고 완충이 되면 초록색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꼭 주의할 점은 충전기와 배터리를 먼저 연결할 경우에 쇼트가 일어날 수 있고 배터리와 충전기가 고장날 수 있기 때문에 꼭 주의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충전 시간의 공식은 배터리 용량을 충전기 출력으로 나누면 충전 시간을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10A시 배터리를 2A 충전기로 나누면 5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중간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는 점 유의해주세요.